크기별로 이제 요거는 일 번, 이 번, 삼 번 그렇게 된 거네요.
그렇죠.
그죠?
예, 오 번이다.
여섯 줄짜리 파종기인데 이천 평 좀 넘게 하는데 거의 끝나는 거예요. 예, 크기별로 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게. 안녕하십니까, 솔바위농원입니다. 아, 우리 홍산마늘 드디어 오늘 이 파종기를 이용해 갖고 파종하려고 합니다. 아, 지난번에 구월 한 이십 일쯤 우리가 파종하려고 로타리를 다 쳐놓고 그랬는데 비가 계속 오는 바람에 어떻게 할 수가 없었습니다. 그래서 겨우겨우 지금 엊그저께 다시 로타리를 쳐가지고 지금 오늘 파종하는데 여섯 줄짜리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여섯 줄짜리 파종기거든요. 여섯 줄짜리 파종기인데 지난해 우리가 여섯 줄짜리 요 파종기 갖다 이용했을 때, 어, 그 당시에는 한 약 천오백 평 정도 요거하고 저 밑에 거 두 개를 하는데 거의 한 세 시간 정도 걸렸거든요. 세 시간 좀 더 걸렸나? 네 시간 정도? 어, 그럼 한 칠백 평, 팔백 평 하는데 거의 한 시간 반 정도면은 충분히 가능한 것 같아요. 지금 우리가 한 이천 평 좀 넘게 하는데 요게 아마 하루면은 거의 끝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요 파종기 여섯 줄짜리 하나 갖다가, 어, 하루에 할 수 있는 양이 약 한 이천오백 평 정도? 그러면은 이게 인건비로 따졌을 경우에 한 이천 평 정도 다니면 그러니까 스무 명 정도가 일일이 이렇게 해가지고, 어, 요 마늘을 하나하나 다, 어, 이렇게 파종을 해야 되거든요. 한 이천 평이면 아마 이천오백 평? 그 정도면 스무 명 정도가 아마 하루 일당 필요할 거예요. 그리고 요즘에 인건비도 또 어마, 정말 어마어마하게 비싸졌는데 지역에 따라서 진짜 뭐 한 십이만 원, 십오만 원까지 하는데 스무 명이면 돈이 얼마예요? 좀 적게 마늘 농사를 진다면 사실 뭐 굳이 이런 게 필요 없지만 그렇지 않다면 한 만 평 정도나 한 오천 평, 만 평 정도 진다면 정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파종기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됩니다. 와, 진짜 이게 올해는 이제 종자 자체를 우리가 좀 작은 걸로 했거든요. 작은 걸로 했는데 여기 보시면 음, 자, 여기 거의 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떨어지거든요. 그래서 여기 보면 여기 하나 있죠. 이게 지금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도 있고 큰 관계가 없습니다. 우리가, 우리가 봄에 수확을 해보니까 이렇게 떨어지는 것도 이렇게 떨어지는 것도 결국 이렇게 끝에만 살짝 꺾어지거든요. 마늘 쪽, 마늘 대가, 마늘 알이 달리는 거는 뭐 크게 지장이 없더라고요. 여기 있죠? 예, 이렇게. 가끔 이제 뭐 크기에 따라서 두 개씩 들어가는 경우도 있는데, 이렇게 딱 흙이 묻히면서 쭉 한번, 예. 이렇게 파종을 하는 거예요. 예. 아, 이게 확실히 개선돼가지고 올라오는 게 그래도 잘 올라오네. 잘 올라오네. 네, 잘 올라오네. 이거 묻히는 게 좋은 거야. 야, 이거 작년보다 확실히 올라가고 이러는 게 잘 올라가고 괜찮은데?
마, 마늘이 신기하게 땅에 콕콕 박히는 게 신기하다.
그러니까
와, 오늘 이거 기계로 하면 몇 평 정도 심을 것 같아?
오늘, 오늘 우리가 이천 평 심으니까 이천 다 심을 것 같은데?
와.
작년에 이렇게 해가지고 작년에는 한 천오백 평 정도 심었는데 올해는 지금 이천 평이라서 이천 평 다 심을 것 같아 지금.
왔다 갔다 그냥 하면 그냥 끝날 것 같은데?
어. 그러니까
와, 여기 박히는 것도 봐봐.
여기 가서 기름도 휘발유. 야, 이게 지난번에는 작년 거는 이게 막 안 올라갔었거든. 좀 덜 떨어졌.
응.
근데 이거는 지금 이거 하루에 이 정도면 한 이천 평, 이천오백 평은 충분히 심을 것 같아.
이렇게 조금일 때는 좀 부어야 돼.
네, 좀 더 뜨거워서 무겁게 올라가.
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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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를 수급해야지.
이렇게